프랭크, 프랭크야. 응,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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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우와, 내가 있잖아, 엄마 심부름을 까먹었다. 뭐? 너 원래 잘 까먹잖아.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아, 우리 엄마가 분명 나한테 뭐 하라고 어떤 메모지에다가 적어놨는데 말이지. 그 메모지가 없어졌어. 그래서 내가 까먹은 거야. <laughs> 아, 정말 없어졌다니까. 아니, 그러면은 칠판에다가 메모지 자석을 붙이면 되잖아. 응? 칠판에 어떻게 메모지를 붙이라고. 테이프 붙잖아. 풀 붙잖아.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칠판에 자석 붙는다고. 자석을 붙이면 메모지가 떨어지지 않잖아. 왜 자석을 붙는데 메모지가 떨어지지 않냐고. 또 그것은 레미 박사님께 물어보자. 레미 박사님 알려주세요. 안녕 친구들. 오늘 또 여러분들과 실험에 함께할 닥터 레미요. 어허. 자석이 어떻게 그렇게 찰싹 붙는지, 또 찰싹 붙기만 하는 건지, 혹은 또 떨어지는 것은 아닌지 한번 자석에 대한 자석의 과학의 원리를 한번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학의 세계로 빠져 봅시다. 짜자잔! 이야, 자석놀이인데요. 자동차가 나왔어요.
자, 먼저 이렇게 여러 가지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자동차가 뭔지를 모르니까 뭘 좋아할지 몰라서 다 준비했어. <laughs> 자, 이렇게 지금 여러 가지 차가 있습니다. 짜자잔, 빠라반. 자, 이제 이거를 가지고 여러분 보니까 자석이 있습니다.
이렇게 촥 붙는 힘, 이 촥 붙는 자석의 힘을 가지고 인력이라고 합니다. 이 인력은 뭐냐면요, 이쪽은 N극, S극이, 자석에는 N극, S극 두 극으로 나눠져 있는데요. N극과 S극 서로 다른 극끼리만 촥 붙어요. 그런데 N극과 N극이 만나면 어떻게 될까요? 안 붙어요. 안 붙어요! 아, 안 붙어요. 되게 신기하죠? 같은 극끼리 하면 안 붙습니다. 서로 같은 극끼리 붙지 않으려고. 이게 바로 척력이랍니다. 척!
배척하겠어. 너랑은 만나지 않겠어. 여기 보이는 자석을요, 반대편 겉, 겉면으로 보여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안에는 자석이 있지 않고 바깥면에 이렇게 자석이 보일 수 있도록 붙여주세요. 그리고 나서 내가 좋아하는 차를 여기다가 한번 씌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걸 가지고 대체 뭘 하려고 하는 것이냐? 자, 어? 붙어버렸어. 자, 그러면 한번 딸려오는지 보겠습니다. 어? 딸려오네요. 자, 그럼 반대로 한번 해볼게요. 반대로. 자, 어? 띠로리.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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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레미 박사님이 장풍 쏘는 이 순간. 지금 이 순간. <laughs> 아우, 원래 레미 박사님에게는 숨겨진 장풍이. <laughs>
자, 이걸 보고 바로 닿지 않는데 서로 밀어내래.
내도 얘를 싫어하고 얘도 얘를 싫어하니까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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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고 밀니까 야가 지 스스로 가는 거야 이렇게.
N극과 N극끼리, 같은 극끼리는 서로 밀어내고요. N극과 S극, 서로 다른 것끼리는 하나 되어서 같이 가는 힘. 바로 척력과 이 인력의 차이입니다. 이렇게 자석에는요, 인력과 척력이 있는데요. 이 인력과 척력을 가지고 여러 다양한 실생활에서 사용되는 도구들이 많아요. 특히 자석은 여러 가지 모양으로 변형이 돼요.
지금 또 이 자석은 동그라미 모양이죠. 이 자석도 동그라미 모양인데요. 여기 나온 자석은 또 긴 S극과 N극을 정확하게 표현할 수 있는 극이 이렇게 나와 있는 막대 자석도 있고요. 이렇게 동글동글동글하게 말아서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어디 뭐 붙일 때, 뭐 큰 커튼을 붙이거나 할 때 긴 곳에 붙일 때는 이렇게 고무 자석이 서로 있어서 붙는 경우가 있어요. 또 이렇게 원자석도 있고요. 아까 여기 우리가 본 게 원자석, 동그란 자석이고요. 말굽 모양의 자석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 또 우리 실생활에서 볼 수 있는 자석. 아까 우리 처음에 퍼니랑 프랭크가 뭐라고 얘기했죠? 칠판에 지금 전혀 자석처럼 보이지 않는데요. 붙어요. 여기 뒤에 보면 자석의 모양이 하트 모양으로 되어 있죠? 이렇게 자석은요, 모양에 따라서 만들어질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친구들과 같이 자동차 놀이도 한번 해보고요. 서로 다른 자동차의 모양도, 또 우리 친구들이 여기다가 나만의 자동차를 이렇게 꾸며볼 수 있는 시간도 가져보면 재밌겠죠? 다음에도 더 재밌고 신나는 과학의 세계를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실험대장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